안녕하십니까, 존웍입니다. 지난 시간에 존테스 삼백십 엠 스쿠터 같이 한번 살펴봤었고, 그 영상을 보시고 삼백십 엠에 관심이 생겨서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이 생기셨을 수도 있어요. 요거는 디자인도 나름 마음에 들고 며칠 타보니까 좀 괜찮은 스쿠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구매를 하실 때 한 가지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 지금 보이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뭐 이십사 년이 다 끝나가는 마당에 제가 너무 영상을 좀 늦게 올리게 됐는데, 몬스터 거치대, 그리고 슬라이드 짐대, 백사 리터 이피피 배달통, 요거 스티로폼으로 만든 것 같은데 이렇게 지금 프로모션으로 증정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에 대해서 한번 물어봤었는데, 이거는 난 이거 필요 없어 라고 생각을 해도 그거 안 받는다고 깎아주는 건 없고 그냥 프로모션으로 나간다고 합니다. 신차를 구매를 하셨는데 이게 필요 없으시면 뭐 당근이나 뭐 중고장터에 내놓으셔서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슬라이드 짐대는 모르겠는데 음, 일단 이 배달통 같은 경우는 뭐 수요가 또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아니면 기존에 존테스 삼백십 엠 구매하신 분들이 뭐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 이 정도로 프로모션은 다 소개를 해드린 것 같고, 내가 이거를 사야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존테스 대리점 목록을 아래 쫙 그 영상 설명에 더보기란 보시면 존테스 대리점들 연락처라든가 주소 등등을 제가 다 정리를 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 보시고 살고 계신 지역에 근처에 대리점에 문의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말이 길었네요. 이제 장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 존테스 바이크를 삼오공 디랑 지금 삼백십 엠 이렇게 두 대를 한번 만나봤는데, 삼오공 디도 그랬고 삼백십 엠도 그렇고 여기 이렇게 탑박스나 뭐 기타 등등 장착을 위한 홀이 이렇게 나 있고 나사산이 파져 있어서 장착하기 좋을 것 같다고 언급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거를 한번 해볼 수 있게 되게 되었네요. 자, 요렇게 생겼고, 어, 무게가 좀 생각보다 묵직하네요. 어, 국산인 것 같고요. 어, 맞네요. 네, 특허도 등록이 되어 있고 튼튼해 보입니다. 음, 여기 뭐 볼트랑 구성품들 들어있고, 저도 처음 봤는데 일단 이 슬라이드를 옆에 걸쇠를 제껴서 움직이게끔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진행을 해야 되네요. 일단 가조립을 먼저 할게요. 이 볼트 자리가 이렇게 이미 나 있어서 참 이건 참 좋네요. 음, 편한 것 같아. 어, 씨. 음, 좁아서 공구가 잘 들어가지도 않아. 아휴, 씨. 이거 그냥 통째로 들고 하면 쉬웠을 것 같은데 뭐 이미 늦었네요. <laughs> 그냥 이렇게 할게요. 얼추 장착을 해봤는데 배달이 완전 업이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게 좀 나으실 거예요. 왜냐면 일단 이 삼백십 엠 같은 경우 바이크 빵이 좀 작은데 여기다가 이제 큰 거를 달아버리면은 무게 밸런스가 너무 안 맞거든요. 평소에는 이렇게 짐을 어차피 배달하면서 혼자 타니까 최대한 앞으로 이렇게 당겨서 물건들 여기다 실으면 되고, 내가 시트를 열어야 돼. 그럴 때는 이걸 열어서 이렇게 열면 시트를 여실 수가 있죠.
엄청 큽니다. 거의 뭐 오토바이만한 <laughs> 네, 엄청 크죠. 일단은 무게가 이 크기에 비해서 부피가 엄청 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가볍, 가볍습니다. 무게가. 통 무게는 최대한 가벼운 게 좋겠죠, 아무래도. 요거는 배달이 전업이면은 참 좋은 물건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충격에도 뭐 강할지 어떨지 모르겠지만 괜히 내가 이거 쳤다가 뽀개지면 안 되니까, 예, 그런 짓거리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아, 여기 여-, 열고 닫는 게 자석으로 이렇게 딱딱 되네요. 엄청 크네. 지금 보니까 그냥 안에 열면은 이런 거, 이 엄청 큰 와샤랑 볼트랑 너트가 들어있고, 이걸 장착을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 볼트 구멍이 안 나 있어요. 그래서 내가 그냥 이걸 뚫어야 될 것 같은데? 아하, 어디를 뚫어야 되냐.
Research complete.
아, 원래 이거 스텝 드릴로 하면 안 되고 다른 긴 팔 밀리미터 길이로 뚫으면 될 것 같은데, 어, <laughs> 그게 다 갖다 버렸어요. 최근에 다 날이 상해서 그게 없는 관계로, 음, 이런 식으로 해서 해보겠습니다. 공구가 없네. 공구가 없어. 아유, 끝났네요. 뚫는 게 생각보다 이거 간격 맞춰서 뚫는 게 좀 짜증이 났지만, 네, 장착했습니다. 여기 이렇게 손을 넣을 수 있는 이렇게 홈이 나 있고, 이렇게 들고 여기 자석이 있어가지고 탁 하고 닫힙니다. 탁. 여기도 이쪽에도 보면은 손잡이, 손 넣는 홈이 있어서, 음, 이게 참 좋은 것 같고, 요 안쪽에 물 빠지는 구멍까지 잘 돼 있네요. 음, 좋네. 이거를 이 상태에서 배달을 하다가 이렇게 밀고 시트 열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자, 배달통 달았으니까 일단 이게 뭘 얼마나 많이 넣을 수 있을지 좀 궁금하거든요. 어, 그래서 한번 넣어볼게요. 이거 혹시 이게 들어갈까? 오, 오, 이거 방금 제가 넣은 텐트가 스노우픽 어메니티 돔 M이라고 해서 좀, 어, 모토 캠핑에는 안 맞는 좀 큰 텐트거든요. 근데 이게 대각선으로 넣으니까 들어가네.
<laughs> 자, 이게 들어가. 자, 텐트를 넣는데도 지금 공간이 꽤 많이 남았거든요. 이 틈새에다가 뭐 제가 이걸로 뭐 캠핑, <laughs> 캠핑을 간 일은 없겠지만 저는 이 생각도 들어요 지금. 아, 어차피 이거 존테스 삼백십 엠 구매를 하시면 이건 이게 그냥 사은품 같은 거니까 굳이 이거를 뭐 나는 배달을 안 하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긍정적으로 보면은 어, 이 통 솔직히 뭐 모양은 너무 배달스럽지만 그래도 일단 이 통 자체가 가볍고 안에 짐이 진짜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걸 사서 모토 캠핑을 다니는 것도 어떨까 <laughs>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지금 굉장히 제가 큰 텐트를 넣은 거고, 조그맣게 미니멀하게 추리면은 요거 하나에 그냥 다 들어갈 것 같거든요. 그런 면에서는 참 유용한 아이템이지 싶습니다. 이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 보니까 어, 음식 중에서도 좀 큰 거 있잖아요. 뭐 족발, 감자탕 요런 애들, 그런 애들 신나게 집어넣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자세히 보면 또 칸막이를 하라고 홈도 나 있는데 칸막이는 잘 안 보이네요. 어. 뭐 어쨌거나 칸막이도 있어서 내가 구분해서 넣을 수 있고, 참 내가 배달을 한다면 참 좋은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아! 아! 음, 배달통은 여기서 끝. 자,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이 거치대는 제가 장착하는 거 굳이 안 보여드려도 될 것 같아서 요건 장착하는 건 생략을 하도록 할게요. 바이크 사면 들어있는 그 키트를 여기 백미러에다 지금 걸은 모습이에요. 제가 백미러를 한번 분해를 해봤는데 이거는 아래에서 볼트가 이렇게 있고 밑에서 너트로 이렇게 잡아서 백미러를 고정하는 그런 방식이거든요. 일반적인 바이크의 구조가 아니에요. 보통 같으면은 옆 위에서 돌리고 막 그렇게 했겠죠. 예, 그렇게 해서 일반적인 바이크에 쓰는 그런 액세서리 장착은 좀 어려울 것 같다는 지금 제 생각이 들고요. 뭐 별도의 어댑터가 있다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현재로서는 지금까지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백미러에다가 해서 이 거치대 암을 달았고 존테스라고 쓰여진 존테스 한정판 같은 느낌의 몬스터 거치대입니다. 많이들 쓰시는 제품이죠. 이게 제가 보니까 여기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불이 들어오는데 그냥 불이 들어오는 게 아니고 이렇게 순차적으로 색깔이 바뀌어요. 알지비. 네, 자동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색깔이 이쁘다고 하면은 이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즘에는 이런 것도 많이들 쓰시더라고요. 이 거치대 부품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생긴 게 있어요. 이렇게 생긴 게 있고, 이거를 이 양면 테이프거든요. 얘를 벗겨서 내 핸드폰 뒷면에다 붙이시고, 여기 충전 포트가 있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 주시고 여기다가 이제 충전기를 물리면 되겠죠. 이런 거는 시중에 많이 팔고 있고, 어, 일단 기본으로 하나 제공이 되고, 저는 이미 제가 쓰던 게 있으니까 제가 쓰던 거에다 한번 올려볼게요. 음, 네, 충전이 됩니다. 이렇게 폴드 같은 경우 핸드폰을 여실 수도 있고, 네, 좋습니다. 은은하게 색깔이 바뀌니까 나름의 감성도 추구할 수가 있겠죠. 바이크를 타다 보니까 이 거치대가 굉장히 편하고 좋습니다. 좋기는. 이 모양이 좀 이렇고 인식이 좀 그래서 그렇지 뺐다 꼈다 하기 굉장히 수월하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촬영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달고 가다가 얼른 후다닥 떼가지고 딱 촬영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이거는 내가 배달을 안 하시더라도 그냥 기본으로 주는 거니까, 배달통은 좀 솔직히 그래요. 예, 안 쓸 수도 있겠는데 이거는 쓸만하니까 이건 잘 받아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쓰시는 핸드폰 케이스에다가 아까 그 제가 보여드린 거 요거 요거만 이제 뒤에 붙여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네, 떨어질 것 같은데 생각보다 안 떨어집니다. 자, 존테스 삼백십 엠 프로모션에 대해서 지금까지 한번 알아봤고 장착도 한번 해봤습니다. 저는 이걸로 <laughs> 뭐 제가 배달을 할 건 아니지만 이걸 달아놓으니까 월 천만 원은 거뜬할 것 같은 <laughs> 네, 그런 느낌이 들고요. 여기다 이빠이 때려놓고 팍팍팍 배달하면서 네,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고요. 꼭 굳이 배달이 아니더라도 뭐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통이니까, 아, 난 이거 너무 배달 같아 버릴래 하고 아까우니까 버리지 마시고 달아서 사용하실 분들은 잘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지난번 리뷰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나는 키가 작아서 발이 닿았으면 좋겠고, 막히는 시내에서 요리조리 잘 빠져나가고 싶고, 그러면서도 출력은 좋아야 돼. 그러면 딱히 대안이 없는 스쿠터인 것 같으니까 배달을 하시려는 분들도 이번 기회에 한번 삼백십 엠을 구매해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저는 이제 시승차 반납을 할 거고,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있다면 또 한번 리뷰를 해보고 다양하게 정보도 공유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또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뭐 존테스 삼백십 엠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나 프로모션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확인 후 답변 드릴 테니까 다양한 의견 많이 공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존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